예? 아니 부장님 해고라니요?
해고 몰라?
해고 뭔지 부장님 다시 써올게요.
잘렸다고! You fire!
이른 아침 화장실에서 잘린 사람.
저 아래 구혼 광고 냈다.
저 아래 무슨 광고요?
한 달 안에 평생 살놈 데리고 온다.
아니요, 아버지, 아버지, 아버지!
딱 한 달 주겠어. 해고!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그가 바로 당신의 데스티니.
오, 찾으시는 분 성함은요? 누구요?
김종욱입니다.
예.
어디로 가세요?
인도요.
인도요? 저도요. 저 오사카에서 갈아타서 델리로 들어가요.
같이 가실래요?
아차차 인디아 나마스테 인디아 야누키에 인디아 나마스카라 인디아 나마스카라 인디아.
어? 비행기. 오랜만이에요.
이거 개수작.
괜찮으세요?
이렇게 잠시만요.
지금 이 순간 나 그대를 사랑해.
아이 근데 벌써 일주일째인데 도무지 실마리도 보이지 않으니.
9년을 답답하게 지낸 사람도 있습니다.
그게 운명은 무슨 운명이에요. <laughs> 나 정말 답답하네.
무슨 얘기 좀 해봐요.
무슨 얘기를 해요?
첫사랑 얘기? 아니 도현 씨도 좋아했던 사람 있었을 거 아니에요?
몰라요. 무슨 첫사랑 얘기를 해요. 애탄 마음을 돌릴 수 있겠어.
아냐 괜한 기대는 하지마. 상처만 남기고 돌아서겠지.
당신 생각날 걸.
같아요. 유진 씨, 제가 유진 씨 생각이 너무 많이 나서요.
인연은 말이다. 잡아야 운명이 되는 거야. 잡아. <laughs> 간다.
감사합니다, 할아버지.
내 곁에 있는 사람에게
이젠 정말 사랑해야 할 때, 이젠.